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약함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말씀을 준비하다가 어, 제가 예화 하나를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목은 고슴도치 가시라는 제목이에요. 하루는 고슴도치의 마을에 아기 고슴도치가 엄마 고슴도치에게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엄마, 우리는 저렇게 토끼처럼 예쁜 틀이 없고 왜 이렇게 못생기고 뾰족한 가시가 있어요? 저는 이 가시가 너무 싫어요 라고 엄마에게 말을 합니다. 그러자 엄마가 아기 고슴도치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아기야, 이 가시는 보기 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값진 선물이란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때 그 아기 고슴도치는 믿지 아니하고 투들투들 그리며 자기의 뾰족한 가시를 싫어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고슴도치 마을에 여우가 습격을 했어요. 그렇게 예쁜 털을 가지고 있었던 토끼는 여우에게 한 입에 잡혀 먹었지만 아기 고슴도치는 이 뾰족한 가시를 온몸을 웅크려서 내무로 인하여 이 여우가 한 입으로 먹었을 때에 가시에 찔려 아파 울면서 집에 갔다라는 훌륭한 예화가 있습니다. <laughs> 말씀을 준비하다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여러분, 제가 이 예화를 만들면서 어떤 생각으로 만들었느냐 하면, 어쩌면 우리가 보기에 우리에게 쓸모없고 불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가시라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이 불필요하거나 쓸모없지 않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는 생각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작은 것도 하나님은 가장 값진 것으로 사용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고슴도치가 요 하나님께서 그 가시로 주신 것이 어떻게 자기를 보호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나약함과 부족함과 가시 같은 것도 더 크고 더 좋고 더 아름다운 곳으로 인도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야기 속에서도 등장을 해요. 여러분, 예수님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을 표현할 때에 집을 짓는 건축자가 돌을 찾아요.
여러분, 돌을 찾을 때 넙덕하고 편편하고 필요하고 적당한 돌을 찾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적당한 돌을 찾는데 아무리 봐도 저 돌은 거치는 돌이고, 아무리 저 돌을 봐도 부딪히는 돌이고 볼품없는 돌이고 어, 버릴 만한 돌이에요. 그래서 그 돌을 다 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버린 돌 중에 하나를 취하여서 우리의 모퉁이 돌로 삼으시고, 모퉁이 돌은 기초돌이라는 거예요. 기초돌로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위에 교회를 세우셨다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신 교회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들은 다 버린 거치는 돌이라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돌을 어떤 돌로? 보배로운 돌로, 산돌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생명의 돌로 만드셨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이게 우리가 받은 구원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예, 참 기이하게도 다 버린 돌을 하나님은 모퉁이 돌로 사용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생명의 돌로 만드셨다라는 것이 성경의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고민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하면, 우리에게 연약해 보이고 우리에게 가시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그것조차도 선으로 바꾸셔서 하나님의 생명의 구원의 길로 만들어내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이 그래요. 오늘 본문이 그래요. 여러분, 야곱과 두 아내 레아와 라헬의 이 이야기가 여러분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참 볼품없는 이야기예요. 어떤 이런 이야기를 성경에 담아 놓았지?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이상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어요. 오늘 이야기는 이런 거예요. 야곱의 두 아내가 있었는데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레아가 있었고 라헬이 있었어요. 질문. 여러분, 두 아내 중에서 야곱이 사랑했던 아내가 누구였습니까? 라헬이었어요. 라헬을 사랑해서 칠 년을 수일처럼 여겼던 사람이 야곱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라반의 속임수를 받아서 어쩔 수 없이 레아와도, 레아와도 결혼을 했기 때문에 두 명의 아내가 생겼어요. 야곱에게는. 하나는 레아, 하나는 라헬이에요. 그런데 이, 이 두 자매지간, 친자매지간이 하나의 남편을 서로 사랑을 쟁취하기 위하여 서로 경쟁을 하는데 그 경쟁의 내용이 뭐냐? 바로 출산을 경쟁하여서 남편의 사랑을 독차지하려고 하는 그런 경쟁을 벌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남편을 두고 서로 사랑을 독차지하기 위하여 출산 경쟁을 벌이는데 자기 힘으로 안 되니까 자기의 시녀를 자기 남편에게 주어서 첩으로 몸종인 이 첩을, 아니 몸종인 시녀를 남편으로 첩으로 주어서 그 자녀를 자기에게 또 안게 하여서 또 아, 저 남편의 사랑을 독차지하겠다라는 심보로 이렇게 경쟁을 벌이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경쟁이 여러분 쉽습니까? 어, 쉽지 않아요. 여러분, 내가 본 아내인데 내 몸종을 남편에게 주면서까지 출산을 얻어서 경쟁에서 이기려고 한다? 여러분, 이거는 좀 상상도 안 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펼쳐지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이렇게 부족하고 수치스럽고 차라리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 이 내용도 하나님이 어떻게 사용하시느냐, 가시 같은 이 내용도 여러분, 야곱의 두 명의 여인을 통하여 또 여종의 이 출산 경쟁을 통하여서 열두 명의 아들을 낳게 하고 이 열두 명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되게 하고 지금의 이스라엘 땅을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 바로 이 부족한 이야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신 역사예요. 뿐만 아니라 이 이야기가 장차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이 준비의 이야기까지 되어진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무상, 묵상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연약함도 선하게 사용하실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거 아멘 해야 돼요. 여러분, 키가 작아도 하나님이 크게 사용하실 줄 믿으십니까? 돈이 없어도, 좀 실력이 없어도, 무능해도, 공부를 좀 못해도, 여러분, 이게 약함과 연약함과 부족함이 아니에요. 이것도 하나님은 선하게 사용될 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사용될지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어요. 이걸 믿고 살아가는 자예요. 여러분, 세상과 경쟁에서 다윗이 골리앗을 어떻게 이깁니까? 골리앗은 태어날 때부터 기고만장한 이 장성급으로 태어났는데 다윗은 꼬마였는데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세상적인 관점에서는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기게 하신다고요. 약점이 강점이 되고 약할 때 강함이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죠. 예수를 믿는 자들은 그걸 믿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자들은 세상의 방식대로 세상과 싸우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저줌으로, 공부해서 남줌으로, 돈 벌어서 오히려 다른 사람, 가난한 사람 베풀어 줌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강점을 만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인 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도 사용하신다라는 거예요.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여러분, 야곱이 누구를 더 사랑했습니까? 라헬이에요. 그러니까 레아의 입장에서는요, 사랑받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레아의 가슴에 박혀있는 한이에요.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에 오늘 본문 삼십 장 읽지는 않았지만 십오 절 말씀 성경책에 있으신 분들은 읽어보시면 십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레아가 라헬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가 내 남편 뺏어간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해요. 레아의 입장에서는요, 라헬이 내 남편을 빼앗아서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것에 대하여 분노가 있는 거예요. 근데 라헬의 입장에서는 나를 위하여 십사 년 동안 일했는데 이 남편은 내 남편이야 라고 하는 그런 입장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조금 전에 읽었던 이십구 장 삼십일 절의 말은 여러분 엄청난 이 레아의 가슴 아픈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거죠. 하나님이 그것을 아시고 어떻게 하셨느냐? 레아에게 태문을 열어주셔서 자녀를 갖는 은혜를 부어주신 거예요. 야곱은 시간이 날 때마다 라헬의 장막에서 기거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오리지널 어, 아내인데 자꾸 라헬만 사랑하니까 그 괴로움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래서 네 명의 자녀를 낳는데 그 첫 번째 자녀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루벤이라는 아들을 드디어 야곱의 아들, 첫째 아들이 탄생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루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라. 여러분, 이게 얼마나 마음 아픈 거예요. 루벤을 낳고 이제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겠지? 라는 이름으로 루벤이라는 이름을 지었다라는 거예요. 레아의 입장에서는 너무 가슴이 아프죠. 야곱의 입장에서도 봅시다. 야곱은 나이가 이때 되게 많았어요. 칠십칠 세 이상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이 노년에 아이를, 첫 번째 아이를 가진 거예요. 그리고 임신한 레아를 보면서, 태어난 자기 아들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기뻤겠습니까? 그런데 라헬의 입장에서 보면은 또 그렇게 기뻐하는 자기 남편이 너무 싫은 거예요. 얼마나 싫겠습니까? 시기하죠. 언니보다 못한 건 딱 하나야. 내가 아기가 없는 거. 이것만 해결되면 나는 언니의 남편, 내 남편, 이, 이, 이 모든 사랑을 독차지할 수 있어 라는 이 마음이 얼마나 강력했겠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자기의 이 모든 사랑을 독차지하기 위해서 자기의 몸종인 이 빌하를 자기 남편 야곱에게 주어서 거기에서 태어난 아기를 제 무릎 위에 놓고 이것으로 나는 기뻐하겠다, 언니의 사랑을 다 빼앗아서 내 사랑으로 만들겠다라고 이렇게 말을 한단 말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라헬이 이르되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리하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그래서 얻은 이 아이가 빌하의 아들 단과 납달리라는 두 아들을 얻게 돼요. 그래도 라헬의 아들은 아닌 거예요. 다만 독차지하고 있는 언니의 그 사랑을 빼앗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 시녀를 준 거예요. 얼마나 시기심이 강했습니까? 여러분 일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더 심각하죠. 내게 아기를 얻게 하지 못한다면 난 죽겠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시기심이, 우리가 상상을 해야 됩니다. 어느 정도로 올라갔는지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이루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으세요. 여러분, 그때와 그 시간은 언제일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하나님이 이 땅에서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이 증명하고 있고 이게 우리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항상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허물과 부족함과 나약함도 사용하셔서 선을 이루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허물과 시기심과 욕심까지 정당할 수는 없어요. 이걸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제가 하는 말 좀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는 부족해요. 저도 부족한 게 많아요. 그러나 이 부족함도 하나님은 선으로 역사하시고 강함으로 사용할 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나 이 부족함이 내 허물로 만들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내 부족함이 하나님을 죄를 짓는 도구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것조차도 여러분 나의 약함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더 사랑했어요. 그래서 야곱이 태어나기도 전에 난 널 사랑했다라고 얘기했는데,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를 장자의 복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것을 하나님은 이미 작정하셨어요. 그런데 그 방법이 뭐죠? 나약함. 자기의 속이는 자가 자기의 나약함인데 정말 속이는 것으로 자기의 허물을 만들 필요까지는 없다란 말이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면 우리의 허물이 아니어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은 그 역사를 이루어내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야곱이 아브라함을 복을 받잖아요. 이 복을 이어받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렇다면 그 뜻이 하나님의 순적한 방법으로 역사되게 하실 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단적인 예가 있어요. 여러분, 야곱이 나이가 많이 들어서 이제 죽을 때가 되었을 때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있었어요. 하나는 므낫세, 하나는 에브라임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이들을 향하여 보자마자 축복합니다. 야곱이 야곱을 축복하는데 두 손자가 왔으니까 축복을 하는데 한 손은 이 오른손은 차자 동생에게 손을 얹이고 왼손은 또 이게 아니 오른손은 차자에게 얹이고 왼손은 장자에게 얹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이 생각할 때 아버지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장자가 예 므낫세입니다 라고 하자 이 야곱이 뭐라고 하느냐? 나도 안다, 나도 안다. 두 번이나 얘기해요. 나도 안다, 나도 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라고 해요. 여러분, 우리의 속임수가 없어도 하나님은 하십니다. 순적한 주의 능력으로 이루어 가십니다. 나의 허물을 허물의 죄로 만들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 이 허물로 인하여 그 결과가 형과 원수를 맺고 자기는 도망자 신세가 되고 속임수로 축복을 빼앗는 것은, 여러분, 그것은 야곱의 허물이지, 예, 그것은 그걸 정당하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다윗의 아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유다의 왕으로 세우셨어요. 그리고 솔로몬을 통하여 이스라엘 성전을 세우시기를 하나님은 기뻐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요, 이 다윗이 그 과정 속에서 밧세바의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간음하여 자기 아내로 삼은 것은 다윗의 허물이에요. 이건 다윗의 허물이지 이것까지 정당하다 할 수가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다 나약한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 나약함을 여러분 허물로까지 만들지 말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라헬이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뭐라고 얘기하죠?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난 죽겠다, 난 죽을 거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 힘으로 안 될 때가 많아요. 특히 부부의 문제 안 돼요, 힘으로. 자녀의 문제 안 돼요. 임신의 문제, 우리 문제 아무리 돈으로 해결하고 몸으로 때우려고 해도 안 돼요. 이래라 저래라 절대 안 돼요. 여러분 경험 다 있으시잖아요. 내 자녀를 내 마음대로 안 돼요. 여러분 누구에게 맡겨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불가항력적인 거예요. 부부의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해도 안 돼요. 차라리 돈으로 해결되면 빚을 내서라도 돈으로 해결하겠어요. 아니 된다는 거예요. 실력이 있으면 공부해서라도 하겠어요. 아니 된다는 거죠. 세미나를 백 개 들으면 백 개라도 듣겠어요. 아니 된다는 거예요. 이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하나님을 붙잡는 것밖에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광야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일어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짐을 싸서 일어나서 이동했어요. 이런 거예요. 신앙생활은 하나님께서 일어나면 우리도 일어나서 이동하면 이동하는 거예요. 이것이 신앙생활인 거예요. 내가 먼저 나아가서 내 감정대로 시기심이 일어난다고 해서 튀어나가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허물과 나약함이 있지만 주님을 기다리면서 오늘도 구름이 떠오르는 것을 보고 불기둥이 떠오르는 것을 보면서 기다리는 주의 인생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자기 감정대로 움직여요. 시기심, 미움, 탐욕. 여러분, 오늘 라헬이 그랬어요. 시기심으로 인하여 난 차라리 죽겠습니다, 애기 안 주면 죽겠습니다 라고 했던 그 얘기가 실제가 돼요. 라헬은 비참하게 나중에 마무리가 돼요. 이게 너무 슬픈 얘기죠. 사랑은 제일 많이 받았지만 그 말년의 모습은 안타까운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자기 뜻대로 하려고 이스마엘을 낳은 것처럼 실수죠. 야곱이 형을 속인 것처럼, 다윗이 밧세바를 간음한 것처럼, 모세가 애굽 병사를 죽인 것처럼, 라헬도 아기를 갖기 위하여 시기심으로 죽겠노라 라고 말한 것처럼 우리의 나약함은 다 있지만 이것이 허물까지 만들어낼 필요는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축복합니다. 다 있어요. 여러분, 아기를 같이 가지지 못했던 이 죽겠노라고 했던 이 라헬의 삶의 마지막을 보게 되면 요셉을 낳고 두 번째 아들인 베냐민을 낳을 때에 그때 야곱의 모든 가족들이 이동을 했어요. 베델에서 에브랏으로 이동하는 그 과정 속에서 이 라헬이 임신을 했어요. 도중에, 길을 가는 도중에 아기를 낳다가 해산 중에 아기를 낳고는 죽임을, 죽음을 당합니다. 고통 속에서.
그런데 여러분, 이 길 가운데 라헬이 죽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삼십오 장 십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라헬이 죽음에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서 장사되었고, 그 다음 절을 보시게 되면 야곱이 거기에다가 묘비를 세웠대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자손들의 여인들은 모두 다 아브라함과 함께 막벨라 굴이라는 아브라함이 산 돈으로 산 장지에서 다 죽임을 받고 거기에서 장사가 돼요. 오직 라헬만 길가에서 죽임을 받아 거기서 장사가 돼요. 안타깝죠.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사십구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도 거기 장사되었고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되었는 그곳이 어디냐? 막벨라 굴이에요. 여러분, 라헬 참 안타깝죠? 그 그녀만 길가에 노상에 장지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다 약한 부분이 있어요. 불가항력적인 요소도 있어요. 안 되는 것도 있어요. 그러나 이 약한 부분, 안 되는 것, 여러분 이것을 허물로 만들어내지 아니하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 가시도 반드시 위기 때 선으로, 구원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다만 우리의 감정과 시기심으로 인하여 허물을 만들지 않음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약함이 강함이 되는 주의 인생의 삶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